안녕하세요. 점리예요. 오늘은요, 공부를 해야 되는데 어, 짝남이나 짝녀 때문에 집중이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 영상을 찍어보려고 해요. 어, 공부에 집중이 안 되는데 짝남, 짝녀 생각이 너무 난다 그러시는 분들은 과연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제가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공부를 할 때 짝남 생각이 나는 건 어쩔 수 없어요. 그래서 다음 행동을 한번 따라해 보시고 어? 다음 행동을 따라해 보시고 어, 빨리 공부에 복귀하도록 해볼게요. 자, 첫 번째 방법이에요. 음, 공부를 하는 척 봉구에게 러브레터를 쓰는 거예요. 편지를 쓰는 이유는 너를 좋아하기 때문이야. 정말 사랑해. 정말 사랑해. 씨발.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은요. 공부를 안 하고 화장 연습을 하는 거예요. 세 번째 방법은 우, 짝남을 사로잡을 이 뇌세적인 이래도 안 나온다면 어쩔 수 없는 거예요. 포즈를 연습하는 거예요. 네, 어쩔 수 없는 거예요. 네 번째 방법은 여보세요? 데이트 신청을 하는 거예요. 봉구야, 혹시 시간 괜찮으면 나랑 같이 밥 먹을래?
<laughs> 아니.
진짜?
어, 진짜. 내가 왜 너랑 밥을 먹냐?
왜?
그냥 안 먹어. 나 바빠. 그럼 끊을게.
그럼 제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됐기를 바라면서 어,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.